아이고, 잘 왔다, 잘 왔어. 얌전하다 아주 그냥. 식당에 와서 예절을 잘 지켜야 되는 거야. 우주야. 응, 그래야 맛있는 거 많이 먹는 거야.
야, 오늘 특별히 해주신대. 원래 안 주는 거야.
쪼꼬미 해맑게 웃네. 아주 기분 좋대. 아이고, 둘이 너무 비슷하게 생겼다. 누가 엄마고 누가 딸인지 모르겠네. 어떻게 된 거야? 하늘아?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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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네. 오, 우와, 맛있는 것 같다. 우와. 네, 우와. 아, 먹으면 되겠다 이제.
우주도 주세요. 아, 우리도 없어요?
맛있죠? 우주 먹어. <laughs> 아, 뭐야, 밑으로 가지고 내려간 거 봐. 우주야. 어이구, 잘 먹네. 연어잖아. 맛 좋은 연어잖아. 뭐야, 다 먹었어?
벌써 다 제 눈을 감춰버렸네? 이거 어떻게 들어가나?
맛있지? 하늘이 먹네. 우리 달이가 좋아하는 브로콜리.